안녕하세요. 삼육오 플러스 치과 대표원장 교정과 전문의 권선미입니다. 오늘은 먹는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. 교정 시작하신 분들 주의사항 이만큼 받으셨을 텐데 그 중에 음식에 대한 이야기들이 좀 있습니다. 교정할 때 이런 음식은 주의하는 게 좋다, 혹은 이런 음식은 좀 도움이 되니까 드세요 하는 게 있는데 이런 얘기들을 좀 풀어보려고 합니다. 일단 교정할 때 주의해야 될 음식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해볼게요. 조심해야 될 이유에 따라서 한 세 가지 정도 카테고리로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일단 첫 번째는 단단하고 부피가 큰 음식들입니다. 질긴 음식도 이 카테고리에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이유는 장치가 떨어질 수 있기 때문이에요. 저희가 아무것도 붙어있지 않은 치아로는 사과도 앞니로 잘 깨물어 먹고 했었는데 이제는 치아 표면에 장치가 많이 붙어 있잖아요. 이 상태로 부피가 크고 단단한 음식들을 확 먹게 되면 장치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. 대표적으로 사과, 그리고 아이스 아메리카노에 들어있는 얼음 같은 것들, 그리고 질긴 음식들, 갈비, 뼈에 붙어있는 치킨, 떡볶이 이런 거 드실 때 입으로 뜯어먹게 되잖아요. 그리고 떡볶이는 이게 떡이 쫄깃쫄깃하니까 이런 거 드실 때는 장치가 부주의하면 떨어질 수 있어요. 교정장치가 떨어진다고 해서 큰일이 나는 건 아닌데 일단 장치가 떨어져 있는 동안에 환자분들이 불편하시고 치과에 한 번 더 와야 되니까 귀찮고, 그리고 그동안에는 교정이 진행이 안 되기 때문에 좀 치료기간이 좀 연장될 수 있겠죠. 그래서 이런 음식들은 좀 조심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달고 끈적거리는 음식들이에요. 대표적인 걸로 초콜릿, 캐러멜, 엿 같은 것들이 있을 텐데 이런 음식들은 교정을 하지 않아도 충치를 유발하는 음식들이잖아요. 안 그래도 피하는 게 좋은데 교정을 하는 동안에는 장치 주변에 붙어서 아무리 양치를 해도 잘 떨어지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런 음식들이 치아 표면에 오랫동안 잔류하면서 충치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교정을 하기 전보다 이런 달고 끈적끈적한 음식들은 더 많이 양을 줄여주시는 게 좋아요. 세 번째는 카레인데요. 카레는 딴 건 아니고 저희가 교정 장치 전체적으로 고무줄을 걸 때가 있어요. 근데 그 고무줄이 원래는 반투명한 흰 색깔 고무줄인데 근데 이게 카레를 드시게 되면 순식간에 형광 노란색으로 변합니다. 환자분들 너무 깜짝 놀라셔서 막 치과에 오셔가지고 이거 빨리 교체해달라 그러시는 경우들이 많은데 이게 노랗게 된다고 해서 고무줄에 이상이 생겼다든지 교정이 안 되고 있다든지 그런 건 아닌데요. 보기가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좀 많이 노랗게 변하거든요. 그래서 이런 음식들은 가급적이면 피해 주시는 게 좋아요. 아니면 너무 먹고 싶다 그럴 경우에는 한 달에 한 번 교정치과 오기 직전에 드시고 오면 고무줄을 바로 교체하면 되니까 그때 드시는 게 좋습니다.
그리고 교정을 할 때 도움이 되는 음식, 이 음식들은 요거를 먹는다고 해서 교정이 빨리 진행이 되거나 아니면 교정치료 자체에 도움을 주는 건 아닌데, 와이어를 교체한다든지 고무줄을 갈게 되면 치아가 움직이면서 굉장히 많이 아프거든요. 이럴 때 그렇다고 음식을 안 먹을 수도 없고, 부모님이라면 자녀분들이 아파하니까 너무 당황하고 마음 아파하시잖아요. 그래서 이럴 때는 좀 부드러운 음식을 주시는 게 좋습니다. 대표적인 게 죽이 있겠고, 카스테라를 우유에 적셔 드신다든지 이렇게 하시는 것도 좋고요. 아니면 뭐 고구마, 두부 이렇게 부드러운 음식들로 그 며칠을 넘기시면 돼요. 이 통증은 교정하는 내내 지속되는 건 아니고 이, 삼 일 정도 많이 아프다가 통증 자체는 적응돼서 없어지거든요. 그러니까 그동안에만 조금 충격을 줄일 수 있는 부드러운 음식을 드시는 게 좋습니다. 네, 치아 교정과 음식에 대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. 교정 중에 조심해야 될 음식들 정말 많잖아요. 네, 교정 일, 이 년 해야 될 텐데 그동안 이런 음식 전혀 못 먹나요? 그렇지는 않고요. 교정 진행되는 동안에 적응되시면 나중에 다 요령이 생겨서 드실 수 있습니다. 뭐 치킨 같은 건 순살로 발라서 드신다든지, 떡볶이도 잘게 잘라가지고 조그맣게 만들어서 드신다든지, 사과도 작게 잘라서 드신다든지 다 드실 수 있어요. 하지만 초반에는 특히나 좀 조심을 하셔야 되고, 단 음식은 교정 전보다는 굉장히 많이 섭취를 줄여주시는 게 좋겠습니다.